안녕하세요. 메디움 도수치료센터 손상수 팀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목 운동치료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은 다들 보고 오셨죠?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카락이 있는 부분, 머리카락이 없는 부분의 경계선 부위에 수건의 모서리를 사용해서 올려주시고, 수건의 끝을 잡은 상태에서 전방으로 당기면서 시선은 천장을 봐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방금 하셨던 동작에서 수건이 없는 상황이라면 손을 사용해서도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5개 손가락이 있죠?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양손을 사용을 할 거고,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똑같은 부위에 손가락 세 번째, 네 번째가 올라오게 잡으신 상태에서 똑같이 앞으로 당겨주면서 고개를 넘겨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두 번째는 목 근육 안정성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왼쪽, 오른쪽, 뒤쪽 이렇게 네 가지 방향으로 힘을 주도록 할 건데요. 손바닥을 사용해서 이마를 막아주시고 고개를 앞으로 숙여주시면 됩니다. 너무 강하지 않게 하시고 5초 동안만 해보도록 할게요. 앞에 잡아놓고 앞으로 밀어주세요. 5, 4, 3, 2, 1, 그만. 이렇게 마찬가지로 뒤쪽으로도 밀어주시는데 주의하실 점은 고개를 완전히 미는 느낌이 아니라 고개를 넘겨주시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손바닥으로 뒤통수 가운데를 막은 상태에서 뒤로 넘겨주세요. 5, 4, 3, 2, 1, 그만. 이렇게. 세 번째 운동은 고양이 낙타 자세라는 운동입니다. 목의 경우는 골반 위에, 척추 위에, 흉추 위에 얹어져 있는 관절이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바른 위치에 쌓아져 있을 때에 제 자리에서 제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반과 허리 등에서부터 움직이는 동작들을 해서 목이 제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그리고 가동 범위가 확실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운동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먹 2개, 어깨 넓이, 배, 다리, 땅, 네모 손 짚어놓고 고개 숙이고 어깨 올리고 등 올리고 골반 말아주고 골반, 등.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도 목 운동 세 가지를 배워봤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하나하나씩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한 동작들이 어려운 것도 있고 조금 쉬운 동작도 있을 겁니다. 요거를 꾸준히 따라 하시면 반드시 목 불편함을 해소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운동하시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